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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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개팅 꿈나무님 오셨네.
에?
소개팅 꿈나무님.
뭔 소리야?
<laughs>
고?
죽창 챔프로 죽창
우리 포지션 뭐,
왜요, 왜요?
걸리는데 가던가.
죽창 챔프.
서폿 누가 가? 꼬미님이야, 쿨티님이야?
걸리는데
저도 서폿
꼬미님 미드
가던가.
유저인데요.
가신다면서요, 미드.
저도 서폿 유저인데요.
걸리는데 가던가요.
그러면 저
쿨티님이
그러면
정글은 못 가는데요. <laughs> 정글 할 줄 모르는데.
하이머 정.
신고 안 됩니까? 신고 안 되나? 배정된 포지션 거부.
<laughs> 아니, 그러면 서포트 2명 가야 돼요.
<laughs>
나 신고할 거야.
예?
<laughs>
서포터 2명 잡혔다 이거.
아, 이거 서포트 5명도 잡혀요.
아니 이거
아, 그래요?
서포터로. <laughs> 예.
아.
아,
쿨티님 서포트 가시면 제가 미드 모르가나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제가 원딜 가면 되나요?
티모가나 괜찮. 어?
어?
아, 이거 또 도망갔다 또. 아미님 또 방송 중이죠?
방금 켰습니다. 예.
아, 도망갔다.
아, 방플러 새끼들.
방송 보고.
아, 시청자 한 명인데 방플러 이 새끼들. 아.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 저폭에서 구독 한번 눌러드려야겠네. <laughs> 불우이웃 돕기 하는 느낌입니다.
아니,
구독보다.
아니, 그 유튜브는 구독이고요.
별로
네. 아, 그래요? 트위치는 또
꾸규 팔로우
트위치는
달라요?
해주세요.
팔로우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 뭐야, 시청자 한 명인데 왜 우리 매니저님 오셨네.
매니저님.
<laughs>
꾸규 작가님이 해.
아니, 초면님 저 매니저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해는 하지 말아주십시오.
오케이.
난 이거 범인 알았어.
이거 범인 나도 묵은잠.
아, 우리 확장 CC 좀 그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어.
아씨 안 죽어.
에?
아!
아이고.
<laughs> 걱정하지 마. 다 잡았어. 죽어 좀.
<laughs> 나 피레를 좋았어.
아니, 뭐야. <laughs> 나 피 많았었는데 칼리스타 너무 세네.
아.
님 이지한테 죽으셨어요.
아, 이제는 막타만 친 거임.
안 돼!
과연?
원래 이지한테 죽었는데.
아, 칼리.
아, 이제 잡았네, 그래도.
아, 저 막을 수가 없어.
아,
캐리.
차라리 노틸 할 걸 그랬다. 아, 궁 박아놓고 찍으면 되는데.
아, 차라리 티모나 할걸.
그러게요.
막아줘.
티모 노틸 궁, 노틸 좋았으면 더 나았을 것 같아.
아, 죽었다.
엄마 죽이지 마!
그냥 오늘 그냥 소개팅 한다고 죽창에 그냥 꽂히는 게 그냥 달달하게 꽂히네.
<laughs>
그냥 죽창에.
초면님 스퀘팅 하십니까?
아, 오늘 지금 사랑의 큐피트 꽂히시겠네.
술 먹다 이 자리야 나.
<laughs>
알려줘! 아니, 왜 이렇게 세?
아이, 분신인데 저거?
아니, 칼리스타 저거.
진짜
와, 씨.
안 죽어, 씨발. 저 캐릭이야? 아니, 심지어 중무도 안 갔어. 솔직히.
아니,
레벨이 일단.
이거 신고합시다.
레벨이.
이거 그거 헬퍼 아니에요? 헬퍼? 신고해요, 신고.
너무
아, 씨. 귀 땀나네.
아,
아.
내가 봤을 땐 이거 top 때문이야.
호호.
100%지. 아니, top 잘못하면 저 저요.
그렇죠.
저 top 반반 갈 자신 있음.
이거 top 때문이야.
아,
아, 이거 일단 만렙 명품 리더십 드리고 갑니다. 이거.
아,
네요.
자, 미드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네, 티모 노틸 갑시다.
그러면은 쿨티님이 아무무 정글하고 제가 원딜 가고 꼬미님이 서포트하고.
티모 노틸. 그러시죠.
네.
네.
오케이. 제가 그럼 미드죠?
아, 탑칼리아 바이다. 아, 다이아 2네.
아, 그래요?
아까 칼리스타?
솔랭.
그래, 나랑 라인전 했으면 내가 반반 갈 수 있었는데, 아, top 자존심 회복.
예, 칼리. 꼬미님, 그 육성으로 얘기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아, 전판은 top 차이였다고.
어.
<laughs>
아니, 칼리가 너무 잘했어.
아.
무조건 top 차이지. 내가 두 번이나 가졌는데.
잘했.
아니, 진짜 그 소개팅 하기 전에 죽창으로 그렇게 찔리면 소개팅 100% 실패인데. <laughs> 한 300방 찔린 것
어? 아, 이거 정화
아니요.
같은데.
들었어야, 정화 들었어야지, 멍청아.
야,
300방 찔리던데,
왜 힐 들었어?
너무해.
300방.
아이, 정화 들었어야지.
정화 들면 칼 꼽힌 거 풀리나?
칼 꼽힌 거 풀리고 그 다음 CC가 빨리 풀리니까.
어, 칼 꼽힌 게 풀린다는 건 처음 알았네. 왜 안 알려줬어요?
아니, 다
멍청이, 왜 힐 들었어?
알려줬어야지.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 아무도.
아니, 설마 그 정도까지 모를 줄 몰랐죠?
아,
<laughs>
나는 몰랐지.
하나 배웠으면 된 거 아닙니까? 한 번에 패배로 꿀팁 하나 배웠으면 그거 인정이지.
어.
아, 왜 이렇게 잘해, 쟤? 아, 또 잘하는 애 걸렸네, 미드.
어. 저 말하고 있었네.
아이고, 아까 경험치 같이 드셨으면 2렙이었는데, 까비.
예, 아, 깨비, 깨비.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왜 이렇게 쌤?
반반 가신다면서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만 가는 중. 반만 가는 중. 나 죽는 중. 나 살았음. 점멸 빼고 살았음.
죽는 중은 뭐야?
점멸 뺐음.
죽는 중 지금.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그게 뭐해?
아니!
뭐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니, 이거는 진짜 리포트 해야 돼, 저 정도면.
저건
<laughs> 살았음, 살았음, 살았음.
저 정도.
미드 커버 좀. 미드 커버 안 됩니까? 라인 바뀌는데.
아니, 뭐 미드카바야, 지금 미드카바 망하는데 위 바이게 먹어야지, 바이게.
SMW캠님이 조냐 가면 5초 후에 죽을 텐데.
어, 여기 있어요.
그래, 조냐 가면 5초 후에 죽을 텐데.
어, 죽는다, 죽는다.
아, 왜 이렇게 약하셔 이분은 또.
가면.
아, 킬 다 넣었는데.
아니
<laughs> W 다 쓰고.
야, 이 갓나 새끼들! 아니, 2인공이라니!
걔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
끝나나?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거에 들어온 거 아니에요.
아, 끝났네.
오.
제 딜 확인해 봅시다.
아, 총체적 난국이네.
제 예상컨대 쓰레쉬보단 낫다고 봅니다.
아니 이거 킬 드시고 이거 딜템 가가지고 딜도 못 넣고 죽으시면서 이거
아니, 이게 뭐야?
그지 같은 팀.
<laughs>
<laughs>
아니, 미드 똥이야.
딜량 본다.
동맵에 흘려버렸어.
앨리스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딜량 본다.
미드 똥 뭐야, 이거?
아, 미드똥이라뇨.
그래도 좀 노셨네? 그래도 좀 늦긴 노셨네?
아니 아무무 이거 봐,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거 쓰레쉬보다 딜 못 넣는 딜 모무인데 이거.
아니, 딜량 전체 1등 실화?
아, 근데 왜 캐리 못 하시죠?
아.
나라면 이 정도면 캐리했지. 응, 맞지 맞지.
님이 아니니까 이 정도라도 했지.
아, 아니 아무무 못 하시면 하지 마세요. 제가 정글 갈까요? 이거 제가 더 나을 것 같은 정글?
팀 안 죽었으면 이겼어, 솔직히.
전 여기 저는 이번 팟 탈퇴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번 팟 탈퇴.
<laughs> 이렇게 그래, 이제 범인 나왔으니까 다음 판 이기면은
저 가봅니다, 저.
아니, 진짜 안 죽었으면 이겼다니까, 이거.
범인 100%지. 범인 100%지.
이거 내가 어제 새벽 4시까지 잘하고 달렸는데 이거.
티어 어디신데요?
이러서
예?
어떻게 제가 정글 갈까요? 차라리 제가 더 나을 것 같아 이거. 아, 정말.
이거 죽겠는데 헤카림?
아, 버려요. 그 말은 못 살리는 말임.
다 죽겠는데요?
저 궁 5초, 4초, 3초, 2초, 1초.
버려 버려 버려. 도망가는데 써. 도망가는데.
왜 내가 죽어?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이거 피업이 너무 좋아.
와, PM 나이스. 승부 나와가지고.
온다, 온다, 온다.
아, 내가 버리자 그랬지.
버릴걸.
난 할 거 다 했어.
아니, 하...
3연패.
아우.
아으.
내가 봤을 땐 이거 top 솔킬 당한 게 컸어.
아, 이유로 내가 땄는데.
아니 정글 차라리 제가 한다니까 느낌 정말 없으네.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티모 정글이 더 나올 뻔했다니까 내가 봤을 때. <laughs>
딜량 봤어.
다 가볼려 그러네 이거.
딜량 봤어, 나는.
아, 딜량 보러 갑니다 저.
한두 번 더 주면 강등 되겠는데?
아, 저도 지금 강등 되겠는데?
저는 벌써 강등 됐어요, 벌써.
<laughs>
아, 나 영.
아니 이거 꾸준하잖아 이 정글은. 이번엔 쓰레쉬보단 많이 넣었네. 쓰레쉬보단 많이 넣었어 이번 판은.
아, 고생하셨습니다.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이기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멘탈로 생활 가능하세요?
아, 아니.
아니 내 정글 가준다니까?
막판. 저
막판 하시죠, 막판.
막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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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
막판이에요, 막판. 막판 오세요, 막판.
아, 네, 지금 1.1점 되게 소중한데 지금.
저 지금 강등 위기입니다.
막판.
이번 판 지금 분명히 강등일 거예요. 저 0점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세 판을 내줬어. 막판. 예.
아이고, 뭘 했어야 됐지?
레넥톤은 처음에 뭐 찍어요?
이거 인베 가죠?
대부분
우리가 훨씬 센데?
그럼 인베 가죠. 아이고 한 번 또 잠수신데요?
브라움 다음 카르마. 됐다. 브라움 맞춰 빨리.
내가!
나이스.
아니 그걸 대머리가 먹는다고?
top 조심.
라인 당길 거예요 저. 이거 늦게 도착해가지고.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와요.
오케이. 저 근데 지금 1렙인데?
뭐야?
와, 씨, 뺏겼어.
사거리도 짧은 게.
쟤도 조심.
오라니까.
난 못 가요?
오라고. 그냥 오라고.
어, 큰일 났네.
아이, 미치겠네 진짜 이건.
라인 땡기신다고요?
네네네.
나이스.
나이스. 예상치 못한 성과.
아니 저를 가만 놔두면 이렇게 잘한다고요.
이게 다 레넥톤이 라인 버리고 두 번 와서 그래.
오케이.
님은 라인 쳐먹고 있고.
오케이, 화이팅!
미래가 밝습니다 지금. 나 이번 판 지면 나 진짜 울지도 몰라요.
이번 판 지면 진짜 근데 top 때문이야. 개빡침.
화이팅!
아니 정글러가 무리해가지고 그런 거임 이거.
화이팅!
뭘 거기에 근데 10명 중에 100명이 한다 씨.
아, 10명 중 100명.
나 이거 이제 가요.
네.
네.
오랄 때 오면 얼마나 좋아 티모. 행복하잖아 내 게임이.
여기, 여기 조심.
아니 아까 몰랐다고 몇 번을 얘기해야 돼.
여기 돌아서 가야 돼.
그지 같은 챔프 대머리 빡빡아.
<laughs>
똑같은 말을 계속하게 만드네. 몰랐다고 몰랐다고.
오케이. 오케이. 몰랐다, 인정.
맞아야겠다.
아,
몰랐다 왕의 공 같은 사람.
분노의 외침이었습니다 방금. <laughs>
아, 난 이제 분노 다 풀렸어. 많이 갈궜거든.
<laughs>
<laughs>
난 이제 좀 풀렸어. 괜찮아.
자기는 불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슬펐어. 진짜 리플 봐봐. 운다니까. 리플 보면 다.
네.
알았어. 화이팅.
저도 보고 좀 슬프긴 했어요, 근데. 티모가 피도 많았는데 아예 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몰랐다고.
이거 근데 게임 이렇게 가면은 카이스.
아, 뒤로 가면 안 돼.
어?
아!
안돼.
잠깐만. 아니, 왜 나한테 데리고 오는데?
제가 셔틀했네.
누구야 누구야 또 누구야 셔틀.
왜 나한테 데리고 와?
아까도 누가 셔틀 했다니까.
아, 죄송해요. 아,
내가 봤어. 아까도 여기서 전판에 케인 셔틀한 사람 있었어.
<laughs> 뭘 또 전판까지 끌고 와요 또.
아이고.
<laughs>
억울하다, 억울해. 내가 지금. <laughs>
나이스.
저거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지옥거든요.
우리 낭비, 와드 낭비 오집니다. 아까 여기 핑와 3개 박았는데.
이거 애쉬 살아야 되는데?
아, 나 이거 죽겠다, 이거.
나이스.
와, 애들이 다 나한테만 박은 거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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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팀입니다. 어그로 오지게 끌림.
나이스.
제가 공 다 빨아들임.
나이스! 이게 완전 이길 것 같다 이번 판.
다 있다.
<laughs>
이기네 이기네.
Top 차이!
벌써 친다고요? 벌써? <laughs> 아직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laughs>
<laughs> 이게 맞지?
이거 캡처하고 싶다 이거. <laughs> 이거 개못난다.
아직 정비하고 발언을
아 레넥톤. <laughs>
그러니까 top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니가 졌어.
근데 레넥톤 어그로 개 끌렸어.
아 진짜.
아, 진짜 웃기네.
나 개 못하는데. <laughs>
아 이게.
이라니.
아, 진짜 웃기다. <clears throat>
그럼 잘하든지. <laughs> 아.
그러니까 그대로 한번 빨아.
아니 저분 대출 오지게 쳤네.
아이고, 식사 못 쳤네.
20 따라갑니다.
나이스.
카이사 여기, 카이사 여기.
저 살아. 아, 액션 못 맞췄어.
아, 됐어요, 됐어.
용.
그래도 공 뺐으면 됐어요.
티모!
아,
나 이거 똥이랑
어우, 빠르다, 근데.
집중해야 돼. 나 이거 나 또 똥컴이라.
나이스, 티모, 나이스.
와!
아, 쉽다 쉬워.
티모님.
나이스!
와!
아, 이거 쉽다 쉬워.
오!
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판 제가 top 차이라니까 그러네.
뭐야 이거. 아니 이겼다 이겼다.
쏘련 나왔어.
<laughs> 티모한테 죽으니까 끝났어.
<laughs> 아, 꼬미님 빼고 다 드린 것 같은데?
아, 강등 피했다.
아닌가?
강등 방어전.
한오백년님이 실화냐?
아,
강등을 피했어.
역시 답은 티모였다. 티모였어야 됐어.
<laughs> 아 이 새끼. 아 이렇게 리포폰 해줘야겠네 이거.
아,
에헷, 이겼다. 에헷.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드디어 이겨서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아 기분 좋게 나가네. 아.
아.